시댁과 친정 다 차로 편도 십오 분 정도 거리예요. 친정은 어디 외식하러 가거나 놀러 갈 때 아버지가 운전해서 따로 오세요. 엄마도 운전할 줄 아셔서 아이 봐주러 한 번씩 저희 집 오고 가실 때도 엄마가 운전하시고요. 아니면 아버지가 엄마를 태우러 오세요. 어쩌다가 저희가 모셔다 드리거나 같이 이동할 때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항상 알아서 움직이십니다. 근데 시댁은 단 한 번도 따로 오신 적이 없어요. 임신 전까지는 저희 집 쪽 외식을 하더라도 다시 오더라도 꼭 시댁까지 가서 모셔오고 모셔다 드렸어요. 시아버지 차 있으시고요. 몇 시간 장거리 여행도 두 분이 차 타고 가시면서 저희 만날 땐 절대 시아버지 차 안 타세요. 출산하고 아이 카시트 때문에 뒷자리에 자리 없어서 같이 못하니까 이제 택시 타시기도 하는데 저희가 불러서 결제도 저희가 하고요. 저희 집에 오실 땐 저는 애 보고 있으면 남편이 시댁까지 가서 모시고 옵니다. 애 신생아 때 남편이 아버지 차 타고 오시라 했더니 시아버지 화내시면서 온나 이러고 결국 오고 가고 다 태워드렸어요. 왜 그러시냐 하니 시아버지 술 마셔야 한대요. 저희 집 와서도 시아버지만 술 먹지 아무도 술 안 먹는데 꼭 술 마셔야 한다고 술 싸들고 오고 아기 태어나서 처음 보러 오는 날도 저희 집 와서 술 마실 거라고 데리러 오라 하고 너무 짜증나서 제가 직접 전화로 지금 애 때문에 못 간다고 저 혼자 보기 힘들다고 술 안 드시면 되지 않냐고 차 타고 오시든가 택시 타고 오시라 했더니 난리가 났었어요. 시어머니도 똑같아요. 남편이 저러면 보통 애들 힘든데 우리가 알아서 가자 하지 않나요? 옆에서 가만 계십니다. 쓸데없는 말은 하루 종일 쉴 틈 없이 말하는 분인데도요. 두 분 다 너무 싫어요. 시댁으로 간다 하면 애 데리고 오지 말라고 애 위험하다 그러고 애가 십팔 개월인데 돌잔칫날도 기어이 술 먹을 거라고 차 안 갖고 오셔서 애랑 저는 저희 아버지 차 타고 친정으로 오고 남편이 시부모 모셔다 드리고 왔어요. 집에 와서 애 씻기고 짐 정리는 친정에서 도와주시고 시아버지는 술 먹는다고 편하게 차 태워드리고 그러는 거 너무 열받아서 택시 불러드리겠다 했는데 저희 엄마가 그냥 태워드리라 해서 남편은 좋다고 지부모 태워드리고 오고 나이 드시고 운전 못하시고 그런 것도 아니고 술 마셔야 한다는 이유로 이러는 거 이해 가시나요? 제가 너무 한 거예요? 얼마 전엔 외식 후에 저랑 애는 집에 데려다 놓고 시부모님 데려다주고 온다길래 저녁 시간이라 애 씻기고 재워야 하고 바쁜 시간인데 그러길래 짜증나서 가지 마라 했더니 남편이 저보고 너무하다는데 자식 손주 생각은 하지도 않고 술이나 먹으려고 저러는 시부모가 이해 가나요? 모셔다 드리는 거 어찌 보면 별거 아니고 자식이 할 수도 있는 거지만 그 이유가 술이고 애가 어릴 때부터 자식이 왔다 갔다 힘들고 며느리 혼자 애 보는 거 힘들고 이런 생각은 전혀 없이 그저 본인들 편한 것만 생각하는 그 생각 자체가 기분이 나쁜 건데 저희 부모님이랑 비교도 되고요. 제가 나쁜 거예요?
댓글 일. 안 만나면 되겠네. 저 따위로 굴면 절대 안 보겠다. 너 나갔다 와라 하세요. 댓글 이. 남편은 결혼해서 효도하는 타입이네 크크. 기쁘게 운전기사에서 모셔오면 며느리가 음식 해두고 기다리고 애기는 재롱 피우고 크크. 술 먹으면서 큰 소리 치면 내내 해주는 아래 것들 크크. 댓글 삼. 안 만나야지 뭐. 근데 애초에 남편이 길을 잘못 들여놔서 그럼. 술 먹을 거면 대리 부르던가 택시 타면 되지. 뭔 대접을 그리 받으려고. 댓글 사. 난리 치든 말든 내버려두면 될 일인데 남편이 문제네요. 남편이 바뀌어야 합니다. 댓글 오. 시부모는 원래 그런 사람이니 그러려니 하는데 남편이 제일 못된 것 같은.